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창영입니다. 아, 오늘은 아, 우리 인생에서 참 반드시 거쳐야 되고 또 우리를 옥죄는 아주 골치 아픈 것 있죠. 시험. 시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나라도 세계적으로도 그 시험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또 아주 여러 가지 사회 문제까지 일으키는 막 그런 게 바로 시험인데요. 실제 우리 한국은 바로 시험의 나라, 특히 우리와 가까웠던 조선시대가 바로 시험의 나라였습니다. 아, 시험이 얼마나 중요하냐 여러분 아시죠? 바로 그것이 과거 시험입니다. 자, 조선은 바로 유교의 나라, 유교 중에서도 바로 성리학의 나라였습니다. 자, 성리학의 신은 바로 무엇이냐? 인간 본성의 이치를 따지는 학문입니다. 우리 본성이 무엇이냐? 그 본성을 어떻게 다듬어야 되느냐? 그 본질은 무엇이냐? 그것이 바로 성리학이고, 사실은 유교 안에서도 그 성리학이 중심을 이뤘고, 지금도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유교를 비판도 하고 싫어하기도 하고 하지만은 사실은 우리 사회적으로 우리 가슴 속에 이 유교라는 것이 항상 남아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성리학에서 바로 공부를 중요시했다. 공부를 굉장히 중요시한 겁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유교의 종조가 누굽니까? 공자 아닙니까? 공자께서 처음에 말씀하신 또 학이 시습지 불역역호하라 했습니다. 그냥 공부하고 익히고 배우고 하면 즐겁지 아니한가? 그걸 인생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재미로 본 겁니다. 자, 그러면 공자께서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성리학이 내려오면서 이제 인간 본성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느냐? 물론 이것은 성리학이라는 학문이 생기기 이전에 유교의 모습입니다만은 그 맹자가 뭐라고 했습니까? 성선설을 주장했습니다. 그리고 순자는 성악설입니다. 그럼 맹자가 성선설이 뭐냐? 인간의 본성이라서 원래 착하다. 원래 착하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 착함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꾸준히 공부하고 배우고 익히고 자기 마음을 닦아야 된다고 이렇게 본 겁니다. 그게 성선설이죠. 그런데 그와 또 반대로 순자는 뭐라 그랬습니까? 성악설이라고 했습니다. 인간은 원래 악하다, 악하다, 그렇게 본 겁니다. 근데 그렇게 봤지만은 그 바로 악함 그것도 사실 부단한 노력과 공부와 배움으로써 그걸, 그 악함을 물리치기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뭐 그런 식으로 간 겁니다. 물론 지금 내려오는 성리학의 본류를 보면은 맹자의 성선설, 인간은 착하다는 막 거기서 주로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지만은 그 당시에도 하나 좀 이상한, 이상하진 않죠. 바로 고자라는 사람입니다. 막 여러분 발음이 좀 이상해서 좀 그렇지만은 고자라는 사람이 뭐라고 했냐? 인간 본성? 인간 본성은 딴 거 없다. 딴 거 없다. 뭐라 그랬냐? 다 필요 없다. 식색성야라고 그랬습니다. 자, 인간 다 본성이라는 게 딴 거 없다. 먹는 거와 남녀 문제다. 이게 이제 남녀 문제는 당연하게 이제 이게 그 종족의 번식이죠. 인간 그 자식을 놓고 하는 그것도 기본이 되는 것이죠. 어쨌든 식색성야라 그래서, 자, 인간 본성이라는 것은 착한 것도 아니고 악한 것도 아니다. 그런 거하고 관계없다. 그냥 먹고 남녀 만나서 그래 어울려 살고 자식 놓고 사는 게 그게 인간이다. 이렇게 아주 어 정말 본능적인, 우리가 보통 우리가 말하면 본능적인 것으로 그렇게 봤던 그런 것도 있습니다. 아, 조선시대는 유교를 굉장히 중요시하고 배움을 굉장히 중요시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유교의 기본입니다. 자, 그렇다가 보니까 모든 게 나라도 이 성리학으로 다스려져야 되고 인간 자체도 이 성리학, 이 공부로서 이게 무, 그게 무조건 많은 공부를 해서 사람은 닦아야, 닦아야 아, 이 그 사회가 아름다워지고 또 본인도 행복해질 수 있다고 이렇게 본 겁니다. 자, 그러다가 보니까 공자든 맹자든 무엇이든 옛날에 우리가 존경하던 뭐 유학자든 뭐든 공부를 많이 한 사람, 그래서 바로 그것을 이 사회에서 성리학의 일원으로 어, 가르치고 또는 나라를 다스리는 근본이라고 이렇게 본 겁니다. 그러니까 자, 그러다 보니까 시험이 중요해진데 바로 그것이 특히나 그 성리학을 가지고 시험을 쳐서 바로 그 시험에 합격한 사람이 바로 나라를 다스리는, 안 그리고 나라 일을 보는 막 관료, 관료가 된다고 이렇게 본 겁니다. 그것이 바로 과거 시험입니다. 자, 그러면은 아, 과거는 얼마나 중요한 거냐면은 조선시대에 양반들이 있었습니다. 양반들의 사회에서도 아무리 그 집안이 좋은 집안이라 하더라도 양반들이 사 대 안에, 사 대, 그러니까 고조 할아버지, 증조 할아버지, 아, 아버지, 나 이렇게 사 대, 그럼 내 밑으로 사 대, 이 안에 과거 시험에 합격해 가지고 어, 벼슬을 하지 않으면 나중에 양반의 자격도 없다고 본 겁니다. 무조건 벼슬이 있어야 됩니다. 과거 시험에 합격을 해야 소위 말해서 저 사람은 배운 사람이 되고 또, 어, 저 벼슬을 하고 막 이렇게 되는 겁니다. 과거라는 것은 관리가 되기 위한 경쟁시험입니다. 그럼 능력 단위나, 어, 능력 본위, 어떻게 보면 공정성이 가장 중요하게 이제 이렇게 된 겁니다. 사실 그러면 그전에는 어떻게 했느냐? 대개가 그렇죠. 뭐 서양도 마찬가지고 다른 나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만은 과거가 있기 전에 대개 인맥, 추천, 안 그러면 세습, 그러니까 잘 사는 사람이 계속 잘 살고, 어. 그러니까 또 못 사는 사람은 계속 못 살게 되는 거죠. 그건 뭐 동서양을 가리지 않고 다 그렇게 했는데, 이 과거가 나옴으로써 그 공개 경쟁, 어, 능력 본위로 그 사람을, 관료를 뽑는다는 거, 막 그런 게 확립되게 된 것입니다. 조선시대에서 얼마나 과거가 중요했냐면은, 자, 학생이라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학생. 학생이라는 문제가 있습니다. 조선시대 사람들이 에, 가장 어떻게 보면은 싫어했던, 아마 뭐 주로 이제 양반들이겠죠. 이제 공부를 한 양반 계층이지만 가장 싫어하는 게 학생이라는 겁니다. 왜냐? 지금으로서는 뭐 학생이라는 말이 그냥 student, 뭐, 뭐 schoolboy 이런 식으로 공부하는 학교 다니는 사람들 학생이라고 하지만, 사실 조선시대 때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바로 뭐냐면 벼슬을 하지 않고 죽은 사람들, 그 사람들을 바로 학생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조선시대는 제사가 굉장히 중요하지 않았습니까? 너무너무 그 당시 학생이를 얼마나 싫어했냐면은 벼슬 한번 못한 사람, 과거 시험에 한번 합격하지 못한 사람, 그래서 관료가 나라의 일을 한번 하지 못한 사람들을 전부 다 학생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신조에 쓸 때 학생 부군 신이 그렇습니다. 그러면 그때 그 학생이라는 뜻은 과거 시험에 합격하지 못했고, 예, 결과적으로 그 당시에 그것이 그 저, 저 공부를 덜한 사람, 그 이제 말은 항상 공부하는 사람이라는 뜻이죠. 아직 시험을 합격은 못했지만 그것이 바로 학생이라면, 그래서 학생이라는 사람을 참 특히 싫어했습니다. 바로 그리고 이 과거 시험은 또 우리 유교의 굉장히 중요한 역할인 바로 효도 문제하고 관계가 됩니다. 자, 여러분 효를 생각해 봅시다. 효지 초, 효지 시하라. 효의 제일 최초가 뭡니까? 어머님, 아버지, 내 조상이 물려주신 내 온몸을 하나라도 다치면 안 된다. 온전히 보존해야 된다. 그, 그래서 신체 발부는 수지 부모라, 응? 불감해상이 막 효지시하다 하지, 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최초인데 사실은 효도의 마지막이 뭡니까? 효지종려라 그랬습니다. 입신양명입니다. 입신양명. 몸을 세워서, 몸을 세워서 도를 행하고 나라 이름을 떨쳐야 됩니다. 후세에 이름을 떨치. 뭐 그 당시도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름을 떨치서 이현 부모. 그래서 나로 인해서 부모님 이름을 드러나게 해주는 것이 막 그것이 가장 효의 마지막이라고까지 했습니다. 바로 과거가 바로 그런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된 겁니다. 그것이 바로 과거입니다. 그래서 그 어머니 아버지, 그 자기 조상님들, 갑자기 내 후손들에게 그 자랑스러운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과거 시험에 합격을 해야 된다. 하나의 자격시험을 통과를 해야 된다. 막 그런 중요성이 막 있었던, 있었던 겁니다. 사실은 지금도 아마 여러 가지 효도 중에서도 아마 시험에 합격 턱턱 하는 것, 이거는 뭐 대학 입시뿐만 아니라 음, 취직 시험이라든지 모든 시험에 합격하는 것, 이런 게 또 사실 부모를 즐겁게 해주는, 물론 그 뭐 현대사회는 그것뿐만은 아니겠습니다만은 바로 그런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바로 시험입니다. 다음에 이어서 이제 과거 시험에 대해서 더 얘기를 더 해나가겠습니다.